자, 안녕하세요. 격투기 선수 살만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밴텀급 파이터 김우진이라고 합니다.
나 아무것도 아닌데 소개할 게 없어.
그러니까 최근에 승부역전 져가지고 냉샤워까지 했잖아요, 정호 형.
찐홍이 팬입니다.
그쵸?
살짝 의리픽 했다가 찬물로 샤워를 좀 했지. 근데 그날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나쁘지 않았어.
아, 한 번 더 해야지.
팬심에 살짝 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의리픽 했다가 손해봐가지고.
그럼 일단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댓글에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다음 경기 언제 하냐고, 그리고 막 타이틀 존 받았냐고 안 받았냐고, 그것 때문에 한번 영상 찍기로 했어요. 일단 제일 먼저 저한테 제우 쪽에서 연락 없어가지고 타이틀 존 아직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어요.
네.
정찬우 챔피언 제가 최근에 제우스에서 나온 거 팟캐스트 봤거든요. 막 거기서 약간 누구랑 확실하게 싸우고 싶으면 말을 해야지. 막 뭐 살만칸도 상관없다고, 뭐 엔초비 상관없다고. 아니 그럴 거면 너무 재미없잖아.
음,
아니 실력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고 뭐 본인이 누구랑 말하고 싶으면 좀 제대로 어필하게 말해요. 나랑 싸우고 싶으면 나랑 싸우던가, 그 엔초비랑 <laughs> 싸우고 싶으면 엔초비랑 싸우던가, 뭐 아 씨발 뭐 무슨 둘 다 상관없다고.
아,
네가 챔피언인데 네가 어필을 해야지. 나 얘랑 싸우고 싶어 좀 이렇게 말을 해줘야지. 재미가 없어 너무 너무.
약간 형이 너무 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어?
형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내 이름 말할 때 좀 긴장하더라. 좀 쫄더라 나한테.
아, 약간 눈이 떨렸나요?
왠지 알아?
예,
이제 엔초비가 스트라이커잖아. 난 이제 그라운드 되고 약간 그라운드랑 하고 싶은 사람은 싫은 느낌?
예, 예. 전부.
이제 저도 이제 정찬우 선수 중요하지만 근데 너무 재미가 없다.
아, 근데, 예.
너무도 아니고 존나 재미없다. 진짜 존나 재미없고, 존나 재미없고, 아니 이게 무슨 챔피언이야. 지금 약간 제우 챔피언, 제우스 대표님도 내가 빨리 정찬우 잡아서 존나 패고 내가 챔피언 <laughs> 되는 거 원할걸? 왠지 알아? 난 재밌으니까 싸우는 것도 화끈하게 싸우고. 뭐
아, 근데 막 정호 형이 이거 카메라 안 켰을 때 막 되게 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한번 한마디 해요, 형.
경기 정찬우 선수 경기 본 적 있어요?
아, 많이 봤죠. 그 투견 선수랑 싸웠을 때도 봤고.
그럼 정찬우 선수 경기 보면서 저랑 많이 붙으면 어떤 예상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되게 까다롭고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제 아마 grappling으로 가면은 많이 이제 양상이 좀 우세하지 않을까, 살만칸이.
네. Grappling 가면 정찬우 선수 많이 힘들 텐데. 왜냐면 정찬우 선수 그 시합 하나 봤거든요. 그 로드 FC에서 옛날에 봤는데 막 탭 치더라.
아, 진짜요?
저는 아마추어에서 지금까지 막 탭 친 적이 없어요. 아니 프로가 뭐 어디서 탭을 쳐? 아니 프로가 탭을 쳐? 그냥 너 시합 때 잡히면 탭 칠 거야?
저 기절하죠.
그러니까 기절을 해야지. 근데 그 전사의 심장이 없는 거야. 탭 치고 거기서 뭐 그것도 막 하체 뭐 거리다고 그냥 뭐 부러지고 그러면 되는데.
아니야, 하체요? 하체는
선수가 끝날 수도 있는
하체는 조금.
아니, 그렇게 했네. 그래도 뭐 너무 빨리 탭 치더라. 막 그냥 이기고 있는 시합에 갑자기 탭 치더라.
아, 그래서 아무튼 제우스는 이제 제 생각엔 형한테 무조건 이제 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걸리자마자.
타이틀 샷을 보장받을 만하다 생각합니다.
근데 엔초비도 요즘에 그 새끼도 좀 조용한 거 보니까 약간 타이틀전 갑자기 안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아니면 뭐 다른 데서 갑자기 시합 잡혔나?
아, 블랙컴뱃에서 하지 않을까요 아마 엔초비 선수.
어. 예.
엔초비 선수 응원합니다.
왜?
예.
아, 엔초비 선수 좋아해요, 형?
아, 뭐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뭐 영상 뭐 올라온 거 봐가지고 한 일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좀 호감이 가더라고요.
어, 호감, 오.
생각보다 좀 건실해 보이네 하고서.
저랑 엔초비랑 싸우면 어떻게 생각할 거야?
아, 근데 엔초비 선수
어? 엔초비 응원하는 것 같은데요? 살만 형 말고.
아니 근데 이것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비슷한 그림으로 갈 것 같아가지고.
그래, 그라운드 가면 살만 형이 우세하다.
아, 충분히 근데 붙어봐야 하는 거긴 하지만 충분히 우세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전우 선수보다 엔초비가 더 쉽다고 생각할 거예요.
어, 진짜요?
예.
왜요?
그라운드는 이제 그거보다 못해요. 정전우 선수보다 더 그라운드 못해요.
엔초비 선수 그라운드 괜찮아요.
그라운드 어디서 봤어요?
주짓수 좋아요.
주짓수 어디서 봤어요?
시합에서 많이 나왔는데 주짓수
어디서?
시합에서 옛날에 한번 triangle choke로
어, 어디서 그 무슨 필리핀 그 단체인가?
그것도 많고.
거기서 우리 정호 형 하면 내일 챔피언 먹을걸요?
아, 맞아.
그렇지 않아?
아,
그거 하면 내가 다 체급 챔피언 먹을 것 같은데.
아, 다 지금.
어? 아니 그 새끼가 처음에 막 갑자기 막 싸우고 싶다는데 근데 요즘에 갑자기 또 뭐 얘기가 없어요. 아, 그럴 거면 안 싸우고 싶으면 그럼 그때 왜 콜아웃 한 거야? 아니 그렇게 왜냐면 콜아웃 했으면 지금 왜 뭐 다른 데 갑자기 시합 잡혔나? 아니면 본인이 콜아웃 했었잖아, 그치 그때?
네.
근데 약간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왠지 알아? 왜냐면 블랙컴뱃에서 이제 파이트마니가 이기다 좀 올라가잖아, 그죠? 근데 이제 그때 얘가 이겼으니까 굳이 제우스에서 싸우려면 그 이제 그 파이트머니 또 많이 받았는데 제우스가 어차피 약간 아직은 이제 올라간 대회 단체잖아요, 그쵸?
네,
막 아무리 많이 줘도 막 블랙컴뱃만큼은 맞추기 좀 힘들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약간 다시 나중에 그 생각 하니까 아 나는 제우스 말고 그냥 블랙컴뱃에서 싸우고 싶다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요즘에 조용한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블랙컴뱃에서 새로운 이제 이거 짜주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오퍼 왔을 수도 있겠네.
뭐, 아, 그치. 뭐 다른 사람이랑 뭐 매치 잡을 수도 있지.
제우스에서 형 이번에 제우스 챔피언 되고 이제 다음 원하는 사람 있어요?
어. 다음 누구든 상관없어. 내가 만약 챔피언 되잖아, 그치? 난 바로 2달 만에 방어전.
어, 2달 만에 워보이 선수 다시 하자고 하면 할 거예요.
다친 거 없어. 아, 와보세요. 한 일단 2승을 해야지.
아, 이승은 해야.
2승을 누가 해야지 내가 하지 같이. 그리고 지금 장정에서 그때 11월에 나 같이 시합 뛰었잖아. 근데 부상 없는데도 지금 아직까지 시합도 안 뛰고 뭐 하는 거야?
음, 챔피언의 삶을 즐기고 있는 거 아닌가요?
이게 무슨 챔피언이야? 그러니까 챔피언의 삶을 지금 그냥 뭐 그냥 즐기고 있는 것 같아 그냥.
아,
아니 11월에 그때 뭐 1라운드에 뭐 바로 시합 끝냈는데 뭐 문이 맞은 게 하나도 없는데 그건 뭐 2달 뒤에 바로 방어전 해야 되는데 시합 해야 되는데 시합 안 하잖아.
예. 형 챔피언 되면 2달 만에 바로 한다.
난 챔피언 되면 바로 2달 만에 방어전 다친 거 없어.
와, 씨.
예, 막 바로 다음 너 바로 다음 너 다음 너 이렇게 해야지. 지금 챔피언인데 지금 11월에 시합 뛰는데 아직도 시합 안 뛰고 있어. 그럼 뭐 5월 달인가 시합 뛰는 거? 다친 것도 없는데 막 거의 그냥 6, 7개월 만에 시합 뛴 거잖아.
아마 형하고 시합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게 무슨 챔피언이야? 누구?
장찬 선수가 지금 형하고 시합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요?
아, grappling 뭐 어차피 많이 해도 뭐 평소에 grappling 많이 해야 돼.
grappling 많이 대비하고.
지금 내가 grappler랑 붙었는데 2달 만에 열심히 한다고 막 진짜 그렇게 뭐 1라운드 정도 많이 버티겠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grappling 붙었는데 평소에 연습 하는데 내가 grappling 붙었는데 그때 연습만 해. 근데 뭐 달라지가 없어.
그럼 안 된다.
평소에 연습 많이 해야 돼, grappling. 어차피 그렇게 grappling 연습 많이 해도 근데 똑같이 당할 거야, 초크 같은 거. 왠지 지금 정정훈 선수 보면, 정정훈 선수 전적 보면 피니시가 없잖아. 그라운드 피니시.
아, 아,
그라운드 피니시가 없어. KO 뭐 KO는 누구나 시킬 수 있어요. 나도 KO 하나 있어. 근데 내가 submission 4개나 있어. 그래서 하나는 KO.
오.
이제 여섯 번째 submission 이제 누군지 알지?
아, 여섯 번째 피니시는 슈퍼소닉이다.
어, 당연하지. 뭐 뭘 상관없어. 뭐 아나콘다, 다스, 닌자, 뭐 트라이앵글, 뭐 백 초크, 뭐 한 두세 개 또 새로운 거 만들어서 그건 비밀이고.
슈퍼소닉 선수 하고 다음에 캡틴 히어로 선수 하면 딱 좋겠네요. 제 생각엔.
족밥이지 그냥.
오? 캡틴 히어로 선수 족밥이더라고요.
족밥이지. 진짜 진심이야. 그 정도면 그냥 만약 상대가 캡틴 히어로 정도 막 슈퍼소닉 전 상대면 내가 진짜 그 1년에 한 6경기도 가능해.
캡틴 히어로 선수면?
캡틴 히어로 선수만 상대면 그럼 1년에 한 8경기 가능해.
와, 최근에 저기 메탈리 선수도 이기고 세지 않나요? 아,
메탈리가 킥복서 아니야? 그리고 메탈리가 혼자서 막 맞고 포기하잖아. 내가 그런 날이 오면 나 그냥 선수 그만두지. 아니 맞고 포기하고 막 기절한 것도 아니고. 내가 만약에 기절했으면 뭐 만약 본인이 그때 기절했으면 상관없어. 인정. 맞고 기절했는데 그럼 뭐 어떻게 버틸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근데 본인이 맞고 기절하지 않는데 뭐 혼자서 포기한 거잖아.
또 정호 형이 포기 안 하는 남자 아닌가요?
아니. 와, 정호 형 이제 아마추어 시합 나갈 때 막 눈 위까지 부어내서 포기 안 하더라. 근데 다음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는 뭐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너무 다치는 것보다.
아, 그렇죠.
역시 전사의 심장.
아니, 시합 때 포기할 거예요.
근데 모르지. 프로면은 또 모르겠네. 끝까지 싸우려고 하는 게 맞지.
봤어, 이제 아마추어 선수들도 그렇게 말하는데 근데 프로가 포기한다. 정정 선수 포기했잖아.
아, 아,
슈퍼소닉 그거 탭 치고 포기한 거.
근데 좀 빠따가 좋나 봐. 그 저거
누구?
캡틴 히어로.
캡틴 히어로 선수 좀 빠따가 좋나 봐.
캡틴 히어로 좋아요?
아, 그냥 뭐 별 생각은 없는데.
별 생각 아니 뭐 다 별 생각 없어요.
별 생각은 없는데. 근데 뭐 메탈리 선수랑 할 때 보니까 메탈리 선수 전 경기도 그렇고 살짝 좀 확실히 좀 빠따나 타격 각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저랑 캡틴 히어로 붙으면 솔직히.
아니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캡틴 히어로에 대한 검증 매치죠. 근데 좀 넘기 힘든 산, 넘기 힘든 산 이런 느낌.
그렇죠. Grappler 만난 적이 없잖아. 그리고 최근에 그때 오디션 때 봤거든.
아, 오디션 때도 그렇고.
그 월드컵에서 주짓수 좀 하는 사람한테 막 바로 탭 치더라. 그 정도 상대는 제가 그냥 위로 주짓수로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원래 제가 월드컵 그때 나가려고 그 한국 팀으로.
아, 진짜요?
근데 그때 제가 2주 뒤에 시합 있어가지고 한국 팀으로 나왔어요.
유라시아 팀 아니에요? 한국 팀으로? 아, 그 가능해요?
네, 가능하죠.
와.
아, 싸움 뭐 잘하면 뭐 대표로 나올 수 있죠. 그렇지 않아?
아, 근데 국적이 <laughs> 아니 아지백 선수도 한국말 잘하는데 <laughs> 유라시아 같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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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즈백은 일이 없고, 아니 장난이고 아즈백 형 착하지.
아,
내가 대신 나오고 싶었지. 그런 것 때문이지.
왜냐면 내가 대신 나와서 잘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1등하고. 근데 그때 2주 뒤에 바로 시합 있어가지고 그렇게 아마 다음에 오디션 있을 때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다음에 오디션 있으면 살만이 무조건 나온다.
나 나가고 무조건 그 우진이도 같이 나갈 거야. 우리 라이 헤비급 이제 우진이는 라이 헤비급으로 갈 건데 한마디 해줘.
네, 웰터, 미들, 중량급, 헤비급 네 체급 챔피언이 될 사나이입니다.
예.
기억해 주십시오.
앞으로 미래 상대한테 말해줘. 어떻게 죽일 거야?
않고 싸우면 좋겠습니다.
다치지 않고. 아까 그렇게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아까 막 갑자기 그 영상 안 찍을 때 그때 정훈 형 들었죠?
진짜 죽습니다 막
네, 죽습니다 진짜.
죽습니다 하고 막 진짜 막 다 뒤진다 막 누구도 다 와도 막 지금 영상이 찍으니까 착해졌어.
아, 나중에 시합에서 만나면 뒤지죠. 아, 나중에 이거 이제 어쨌든 뭐 아직 정해진 게 없으니까.
<laughs> 악, 악,
욕 먹기 싫다. <laughs>
<laughs>
악, 악플 먹을까봐 착해졌어.
욕 먹기 싫다.
네.
그러니까 그 우진이 28일 링챔 나가잖아.
죽습니다 진짜. 네, 링FC.
링FC 나왔는데 상대가 없는 거야 그때 지금.
아, 아직 신청 현황이 얼리 버드라서 아직 없습니다.
아 그래?
마이너스 95.
그럼 이 영상 누가 막 너 같은 체급에 비슷한 사람 보면 말해줘 뭐.
아, 마이너스 95 지금 링FC에 체급이 사람이 없어가지고 혹시 시합 나오시면 저한테 맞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좋다.
이런 거.
만약에 그때 상대 없으면 그럼 아마 2월 28일에 블랙컴뱃에서 출전할 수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링FC 저 헤비급으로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 아, 저는 막 몸무게 차이 신경 안 써가지고 전 140, 저 150kg까지 싸울 수 있습니다.
오 맞아 맞아 맞아.
다.
플라이급도 가능하지.
네, 가능하죠.
그러니까
감량 팔 자르면 되지. <laughs> 팔 자르고 감량하면 되지 뭐.
아 감량 안 하고 그냥 가능하지.
아, 가능하죠.
어, 그치.
30kg 차이네.
상대가 괜찮으면 가능하지.
아, 그죠. 플라이급까지 가능하니까. 네.
어 그치.
이기면 그만입니다.
이기면
아니, 제가 계체 실패하고 2점, 라운드당 2점 감점 당해도 피니시 내면 이긴 거 아닌가요, 내가?
지금 우리 지금 몇 전이야? 몇 전 몇 승이야?
저 6전 6승입니다.
6전 6승.
네.
몇 피니시야?
저 6피니시입니다.
6피니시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로는 너 4피니시가 5피니시?
네. 네, 사실 4피니시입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쭉쭉 이제 피니시 이어갈 거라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4피니시야 그치? 그럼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정찬호 선수 저랑 싸우고 싶으면 그냥 뭐 저한테 DM 하든가 뭐 하든 상관없어요.
아,
그냥 싸우고 싶으면 뭐 싸우고 싶든가 말을 똑바로 하세요. 그냥 뭐 얘랑 싸우고 싶다고 쟤랑 싸우고 싶다고 막 누구든 상관없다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확실하게 말해주지, 그치? 내가 만약에 챔피언 되면 뭐 바로 누가 나랑 싸우고 싶어 그럼 어 그거 들어와 상관없어. 지금 내가 몇 번 말했는데 싸우자고 했는데 근데 안 싸우잖아. 그리고 원래 내 차례였잖아 이번에 챔피언전. 근데 왜 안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뭐 약간 나랑 싸우기 싫은 느낌?
형이 세긴 하죠.
약간 레슬링이 좀 무서운가 봐.
아, 최대한 한시라도 빨리 하는 게 더 장찬호 선수한테 이득이다.
어? 한시라도 빨리 해야지. 이득이지 국민한테.
아,
왜냐면 갈수록 내가 점점 또 세지고 있어요.
아, 맞습니다.
그럼 저 잡기 힘들 거예요.
진짜 셉니다, 살만칸 형.
예, 그래서 저랑 싸우고 싶으면 뭐 빨리 싸우던가 뭐 챔피언으로 뭐 인정하지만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빨리 그 자리를 제가 잡겠습니다. 빨리 연락 주세요.
아,
제우스 FC의 탱크가 되겠다. 제우스 FC의 탱크가 되겠다.
아, 제가요? 아, 당연하죠.
살짝 그런 느낌? 아,
탱크 말고 뭐 제우 챔피언 하고 나중에 탱크 잡으러 가야죠.
아, 땡그
오.
이렇게 뭐
잡고 저기 로이 아니 판토자까지 갑니까?
판토자 그때 아마 은퇴해야지 않았을까?
<laughs> 그쵸. 은퇴해야지.
판토자 말고 걔 그 일본 선수 이름 뭐야?
타츠로.
아, 타이라 타츠로.
타츠라.
아, 형이 근데 타이라 타츠로 그때 저희 형 일본 갔을 때 형이 탭 한번 잡았다 했던 것 같은데, 그죠?
아, 타이라 타츠로. 타이라 타츠로 너무 잘하지. 아, 야, 그 비밀이야.
암트라인.
씨.
아, 예.
그 비밀이야.
오케이.
그 비밀이고 이거 비밀이야. 예.
이거는 유튜브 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좋은 정보네요.
맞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요. 다음 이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진짜야? 타이라 타츠로.
아, 거짓말이죠.
그나저나 <laughs> 야, 왜 허위 사실을 막.
타이라 타츠로 설마 한국말 번역해가지고 보겠어요? 어.
아니, 근데 그거 이거 편집해야 돼.
아, 왜요? 아니, 아, UFC급은.
<laughs> 아니, 이거는 너무.